오늘 2025년도 네 번째 은퇴 찬화 감사 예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번에 참여하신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들은 2024년 11월 1일부터 올해 10월 31일까지 은퇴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연락을 드렸습니다. 총 70여 분의 목사님들이 대상이 되시는데 한 30여 분의 목사님께서 참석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주셨고, 오늘 참여하신 분은 지금 저희가 파악해 본 바로는 19분의 목사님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성준 목사님 얘기하셨는데 수정교회에서 들어오실 때 여러분 그 쇼핑백에 넣어드린 그 기념품은 수정교회에서 준비해 주신 겁니다. 기념품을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또 장소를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점심도 준비해 주신 수정교회와 이성준 목사님과 그리고 당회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기념 촬영을 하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촬영 장소는 제가 서 있는 강단 뒤쪽에 계단을 중심으로 촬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우리 총동문회에서 기념품을 준비를 했습니다. 나가실 때 하나씩 나눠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은퇴 찬화식에 참여하신 목사님들께는 우리 총회와 총동문회에서 적은 마음으로, 축하의 마음으로 축하금을 준비를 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식이 끝난 다음 기념 촬영 마친 후에 바로 한층 아래층 3층에서 점심 식사를 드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성제일교회에서 오늘 70년사와 그리고 전 총회장님이신 윤성원 목사님 회고록을 준비를 해갖고 오셨는데 나가실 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늘 목사합창단 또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리고 또 테너 도윤중 선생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광고 마치겠습니다.